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오늘 주시는 생명의 복음의 말씀 이사야서 십팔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구백팔십팔 조 이사야서 십팔 장 사 절입니다. 사 절 말씀 우리 합독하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죄인 일광과 같고 가을 운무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나무 맺혀 익혀지, 익어갈 때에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어 퍼진 가지를 찍어 버려서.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들짐승들에게 던져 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의 들짐승들이 다 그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하셨습니다.
칠 절 다 같이 씁니다. 시작. 그때에 강들이 흘려 나누인 나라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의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아멘. 다 같이 오늘 본문 사 절에 이런 말을 하지요. 이사야서 십팔 장 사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뭐 하신대요? 사 절입니다. 십팔, 이사야서 십팔 장 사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감찰함이 죄인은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와도 같도다. 참으로 이상하게 지금 구월달 때가 어려운 시기에 더위가 넘쳐서 지금 많은 사람이 열대야로 고생을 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감찰하시더라. 감찰한다는 말은 감시하고 감독한다는 뜻보다는 오히려 살피고 위로하여 주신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조용히 오늘 우리의 사람을 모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성경에 말씀하신 것처럼 감찰하여 살펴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일광에 쏘임을 받게 하시고 운무와 같이 더위를 면케 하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되어 칠십 년 절망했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내어줬던 앗수르가 얼마나 악독한지, 그 악독함에 백성들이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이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절망하고 있을 때 선지자는 오늘의 이 어려움을 하나님이 보고 있다, 감찰하고 있다, 살피고 있다, 알고 있다고 하시면서 그 백성에게 자유의 날을 허락해 주신다 약속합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오늘의 어려움들, 하나님 모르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다 하시면 오늘 이 말씀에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 말합니다. 죄인은 일광과 같고 가을 그 더위에 운무와도 같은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살펴주신다 약속. 간구하는 하나님 구석구석 모르는 것 없이 조용히 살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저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아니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하나님이 감찰하느냐면 나의 생각을 감찰하여, 나의 말을 감찰하셔요, 나의 행위를 감찰하시고 살펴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내가 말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행하는 이 모든 것들 하나님이 친히 감찰하시고 감시하시고 또 살펴주셔서 인생에게는 승리의 날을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는, 따라합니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의인을 감찰한다는 말은 살펴주시겠다. 믿음으로 사는 자 하나님 살펴주셔요. 여러분이 오늘날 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면 하나님께서 내 삶을 모르시는 것 없이 알고 계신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신앙 고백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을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에 이렇게 얘기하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감찰에 대하여 새로운 비전을 꿈을 꾸게 하는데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뭐 하셨다고요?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살펴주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모르는 것 없이 이야기하시면서 이 절에 주께서 내가 어떻게 하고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처럼 우리 외면한 것처럼 우리 문제는 도통 간섭 없이 내버려 둔 것처럼 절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속상하여 있다면 이 말씀에 새로운 살피심을 얻기를 축원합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얘기하지요. 여호와여 주께서 누구를 살펴요? 나를 살펴. 따라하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내 말을 살피시고 내 생각을 살피시고 내 행위를 살펴주시고 옳다 여길 때 하나님께서 맞다 정확한 아름다운 신앙의 때의 응답으로 확인시켜 줄 줄로 믿으시고 낙심하여 속상해하지 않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절을 다 같이 읽으십시오. 시작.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내 생각을 밝히 알고 계시다. 모르시는 것이 없으시는 하나님, 아니 계신 것이 없으시는 하나님, 못하실 것이 없으시는 하나님을 믿으신다면, 오늘 아직 되어지지 않은 응답에 대하여 속상하여 했다면, 환경과 문제의 상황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오늘 살피시는 하나님, 태양빛을 쬐이시는 그 열매 속에 우리에게는 열매로서, 저들에게는 하나님 운무를 가리워주는 구름 기둥으로서 우리를 지켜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끝까지 기다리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라는 이 약속을 저가 오래 참아. 할렐루야. 하나님의 정확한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을 갖고 찾아오실 그분을 기대하기를 축원합니다. 삼 절을 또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뭐 하셔요? 살펴보시는 하나님. 믿으시면 아멘. 나의 길과 나의 눕는 것을 살펴보시면서 나의 모든 무엇을요? 행위를. 내 말을 알고 계셔요. 내 생각을 알고 계셔요. 내가 갖고 있는 오늘의 행위를 알고 계셔요. 그렇다면 오늘 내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꾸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내 생각을, 내 방법을, 내 주장을, 내 고집을 십자가에 못 박고 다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아갈 때 우리의 기도가 신속히 응답되는 역사를 확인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삼 절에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미리 먼저 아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삶에 있어 몰라라 한 적이 없어요. 내가 예수를 나의 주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놓친 적이 없어요. 반드시 우리에게 살피시고 응답하시는 역사를 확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 절을 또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 말을 모르는 것이 내 혀끝에 해답을 갖고 계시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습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했든지 내 말로 정죄함을 받고 내 말로 복을 받는다. 오늘 환경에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어리석게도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하나님께로 향한 우리의 투쟁이 없는 어리석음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말하지요. 이렇게 나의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 절 시작.
예, 둘러싸고 나를 이게 아주 호위할, 대통령이 어디를 가게 되면은 경호원들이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을 그를 똘똘 뭉쳐서 그분을 경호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하늘의 아들로 믿, 살게 하신 줄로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이 출발하고 가는 길에 그냥 가도록 내버려 주지 말라. 앞장 세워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배경 되시어서 보호해 주시며 좌우에 계셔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이 확실한 사실을 고백할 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나는 두렵지 않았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셨고 보호해 주셨고 지켜주셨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보십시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고 내게 안수하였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 손을 붙잡고 마지막까지 끝까지 인도하는 약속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구 절을 다 같이, 팔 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피하여 하나님 없이도 잘 살 것처럼 생각하는 어리석은 탕자와 같은 우리들의 모습 아니요. 아버지의 재산을 다 허랑방탕하게 잊어버리고 난 이후로 비로소 깨달은 것이 뭐냐면 내 아버지 집의 풍성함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오늘도 본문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칠 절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어디? 거기 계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믿음의 사람에게 결코 내몰아지지 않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으시고 끝까지 그분의 보호를 확인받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또한 이렇게 얘기하지요. 십 절 시작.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어떻게? 바다 끝에 거주할지라도 끝까지 가장 비천의 자리에 요나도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사명을 주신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실 줄 믿으시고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의지가 확인되기를 축원합니다. 창세기서 십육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서 십육 장. 성경은 우리를 지켜주시되 보호하시되 끝까지 성경을 말합니다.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어디까지? 끝까지 사랑. 끝까지 살펴주셔요. 끝까지 인도해 주셔요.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확실한 증거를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기 성경에 이렇게 얘기하지요. 칠 절입니다. 십육 장 칠 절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숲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뭐래지요? 하갈아. 예.
나는 내 주인을 피하여 도망하고 있습니다. 하갈이가 누구입니까? 사래의 몸종입니다. 하나님이 칠십오 세에 아들 주겠다고 약속했는데 십 년이 되도록 깜깜무소식 속에 아마도 하나님 자식 주긴 중인데 첩을 통해서 주시려 저 젊은 여성을 통해서 주실 거라고 생각하며 자기 생각을 실천했대 하나님은 그것을 방법을 옳다 여기지 않으십니다. 그러면서 여기 성경 다 같이 보십시오. 이렇게 말하죠. 십육 장 일 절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의 사람이요 이름은 누구라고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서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누구의 말을? 사라의 말을 듣고 어떻게 했어요? 예, 칠십오 세에 출발해서 가나안에 도착한 이후로 십 년 동안 아무 소식이 없었을 때 사 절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 여주인을 뭐했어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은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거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뭐하기를. 선한 마음으로 시작했던 것이 멸시와 천대받을 때 시기와 질투였던 이 사래의 모습입니다. 육 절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뭐 하더라고. 오늘 일련의 이 사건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한 절망에 처한 학대로 인하여 그 어떤 청년들에게 얘기했어요. 직장에 따돌림이 너무나 심해가지고 이 직장을 그만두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그 회사에서 너를 처음 불러서 교육하고 훈련할 세월이 얼만데 네 뭐 어려움이 좀 있다고 학대가 있다고 괴로움이 있다고 그 회사를 그만두려 하느냐 하면서 이 오늘 이 말씀을 제가 전했어요. 여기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입니다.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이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뭐 했다고. 여호와께서 사자에게 그 사자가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뭐하라. 그 수하에서 뭐하라.
나를 괴롭히는 여인 집에 다시 돌아가서 그 괴로움을 감수하면서까지도 일하라고 얘기해요. 인간의 계산으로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복종케 되어질 때 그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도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성경이 뭐라고 하냐면 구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 그 수하에서 복종하면, 십 절 어떤 복을 주신대요? 시작. 크게 번성하여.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누구라고? 이스마엘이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뭐. 하갈은 이 애굽의 여인이에요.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이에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시더라. 긍휼을 베풀어 주시더라. 여러분, 성경은 말입니다. 믿음으로 구한 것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역사 하나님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방의 여인이었지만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씨를 가진 여인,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심겨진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결코 헛되이 보내 헛수고로 하지 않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십 절 보장합니다. 돌아가서 복종할 때 어떤 일이 생기느냐니까 십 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가 없을 것이다 하고 십일 절 시작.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스마엘이라 하리 하면서 하가리의 고통을 들어주신 하나님. 하물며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의 모든 어려움의 오늘을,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더디다고 짜증내지 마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지요. 십이 절에 그가 사람 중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뭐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 것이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뭐할 것이다. 비록 그러나 그 백성들의 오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일어나고 있는 리비아와 모로코에 임한 이 재난과 역경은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과 구별된 성도의 삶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신 줄로 믿으시고 마지막 재난의 때 우리가 회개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십삼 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뵈었는고 함이라. 할렐루야. 이러므로 그 샘을 뭐라고 그래요? 브엘라 해로이라고 불렀으니 그것은 가데스와 바레스 사이에 할렐루야 살피시는 하나님을 만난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살펴주신다는 사실이 이러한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 확보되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은 우리를 감찰하시되 살펴주신다는, 돌보아 주신다는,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확실한 증거를 가지시고 감찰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끝까지 책임지신 약속 확인받기를 원합니다. 그 감찰에 보인 약속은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더하여 주시고 양심의 견고함을 주신다는 거예요. 양심의 허탐이 없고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시편 십일 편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십일 편 오 절입니다. 시편 십일 편 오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을 소득이 되리로다. 그 다음에요. 예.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신다 그랬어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뜻과 우리의 심장과 우리의 심령을 다 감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기억하시고 약속된 것을 확인시켜 줄 줄로 믿습니다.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 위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뭐 하시고요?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를 인생을 통촉하셔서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것 기억하시고 계심을 믿으시고요. 결코 외면받지 않는 응답을 확인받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뭐 한다고요? 감찰하신다. 오 절 시작. 예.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미워하시는 악인에게는 그물을 던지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될 것이다. 칠 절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여호와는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끝까지 지켜주신다는 확신을 가지시고 그분을 향한 고백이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아신다 하시죠. 우리가 무슨 말을 해야 될 것은 그가 알고 계셨다면 우리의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그분을 의지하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의인을 감찰하십니다. 행사를 감찰하시고 인생을 감찰하시고 땅 끝까지 우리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고 우리의 삶을 기억하신 하나님, 우리의 걸음 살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역대하 십육 장을 보고 마치겠습니다. 역대하 십육 장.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시작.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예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이 깊이 감찰하여 주신다. 오늘 인생 앞에 찾아온 위기와 환난과 시련과 이 모든 건 죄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을 자신을 회개하는 기회로 삼으시고 감찰하시고 지켜보고 계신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김을 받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구 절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무엇을 베풀어 주시되? 능력을 베풀어 주시리니. 그 다음에요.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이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뭐 했다고? 아사는 믿음에 출중했던 사람이요. 근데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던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벗어나서 자기가 임금되어 왕이 된 모습으로 살아갈 때 교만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그 모습으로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괴롭혔다는 거예요. 그때 선지자가 하나니가 나타나서 칠 절 그때 선지자 하나니가 유대왕 아사에게 나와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어떻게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뭐 할 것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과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어떻게 우리가 끝까지 의지할 분은 주밖에는 없는 줄로 믿으시고 힘센 용사를 의지하지 말아요. 권력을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주만 의지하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은 바로 그분이 우리에 대한 신앙을 변하지 않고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확신을 갖고 감찰하신 하나님 앞에 의지가 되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살피는 부헬라 로이로 하나님 만나주신 위로가 있기를 원합니다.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어서 두루 감찰하신 하나님 앞에 옳다 여김 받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로 향하여 드는 자 위하여 능력 베풀어 주신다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바라보게 하시고 십자가 견고히 붙잡게 하시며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의 현장을 감찰하신 하나님, 우리 앞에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 모르시는 것이 없고 아니 계신 것이 없고 못하실 것이 없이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옵시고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어지게 하소서. 내 생각과 너희 생각 다르다 하셨사오니 주님의 생각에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받드는 저희 되게 하소서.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생각을 감찰하시고 말을 감찰하시며 행위를 감찰하시어서 옳다 여김 받는 모든 이에게 능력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명절을 준비하는 가운데 일가와 친척과 가족들이 구원의 반열에 세워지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루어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오늘도 우리를 보고 계시고 살펴주시고 알고 계시고 감찰하신 하나님, 저들에게는 태양의 열빛으로 열매를 맺게 하시고 저들에게는 또한 영광의 역사 가운데 풍성한 약속으로 확인되기를 원하는 살피시는 하나님과 만나기를 원하는 한 주간의 삶을 지켜주시고 복되게 하실 것을 기대하는 저들의 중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감찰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생각을 알고 계시고 말을 알고 계시고 행위를 알고 계신 하나님, 우리의 심령과 심장을 감찰하시어서 의인은 아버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신다 하셨사오니 모든 행사를 행위를 알게 하시고 나의 길과 돕는 길을 알고 계신 하나님, 우리의 수고를 알고 계신 하나님, 우리의 원통함과 답답함을 알고 계신 하나님, 해답하고 해결하여 주시는 은혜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사람에게는 감출 수 없으나 사람 하나님 앞에 감추지 못하는 감찰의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 증거되게 우리의 양심을 통하여 말씀해 주시고 주님과 교제를 통하여 확인되게 하시며 새로운 소망의 비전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노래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